자, 천천히 읽어보세요. 첫째 항이 마이너스 45고요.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래. 자, 첫째 항이 얼마? 마이너스 45. 공차는 뭐요? D요. D가 정수란 말 있나요, 혹시? 아, 세 번째 줄에 나오네. D는 무슨 수래요? 자연수요. 식이 부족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느낌. 오케이. 그 다음, 등차 수열이면 얘들아 직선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증가하거나 뭐 하겠어? 감소할 텐데 우리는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서 아, 이 문제에서는 얘들아 뭐 하겠구나? 증가해야겠죠. 생각해봐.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45인데 거기서 계속 감소하면 이런 걸 얘들아 절대값을 씌우겠어? 안 씌우죠. 당연히 얘들아, 아, 마이너스 45. 첫 번째 항 얘들아 마이너스 45예요. 그리고 얘들아 증가하는 수열이 있을 거예요. 증가하는 수열이 있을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어떤 말이 나왔죠? n번째 항에다 절대값을 씌웠대요. 그 다음에 또 뭐죠? m 더하기 세 번째 항에다 얘들아 절대값을 씌웠대요. 맞아요, 얘들아? 그랬더니 절대값 씌웠더니 서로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야. 같다는 거거든? 같다는 거야. 그러면 자, 뭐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면 좋겠는데 안 되면 얘들아 씩 벗겨주시면 되죠. 양쪽 다 절대값이 있으면 벗기면 한쪽은 그냥 벗겨지고요. 다른 쪽은요. 불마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뉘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증가하는 수열에서 얘들아 m을 대입했고 m 더하기 3을 대입했는데 어떻게 같게 나와? 불가능한데? 증가하는데 그게 가능해? 불가능하지? 그러면 아, 마이너스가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넘기면 얼마? 뭔 얘기야? 선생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하다 보면 n번째 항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쭉 가다 보면 m 더하기 세 번째 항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얘하고 얘를 더해서 얼마다? 0이다. 바꿔 말하면 얘 요 길이와 얘 요 길이가 뭐하다? 같다. 단 부호는 서로 반대. 뭐 이런 얘기 아닐까요? 그런데 딱 보니까 얘들아, 뭐야? 가운데가 비었는데? n번째, m 더하기 3번째. 그럼 항이 몇 개가 빠졌죠? 두 개가 빠졌는데? 두 개가 빠졌고 어찌됐건 얘들아 서로 대칭 아니야 지금? 대칭. 그럼 두 개도 대칭이니까 이렇게 찍히겠네? 그럼 얘들아 얘는 몇 번째 항이에요?
얘는요? 그렇지. 여기까지 얘들아 분석하는 게 이렇게 막 심오한 생각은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 콜. 됐어요. 가조건은 끝. 그 다음 나 조건을 볼까요? 나 조건을 봤더니 뭐라고 돼 있죠? 몇 개를 더해도, 몇 개를 더해도 모든 자연수니까 몇 개를 더해도 간단하게 이걸로 쓸게요. SN은 누구보다? 마이너스 100보다는 크다. 대답해봐. 한 개를 더해도, 두 개를 더해도, 100개를 더해도, 30개를 더해도 마이너스 100보다는 크다. 그러면 자, 구조를 봐. 합이 변해 몇 개를 더하냐에 따라서 합이 변할 텐데 그게 마이너스 100보다는 뭐하대? 크다는 거야. 마치 이거하고 똑같잖아. 어떤 값을 대입해도 얘가 10보다는 컸으면 좋겠대. 이거 미분해서 어떻게 해석해? 주어진 함수의 무슨 값이? 최소값이 누구보다? 10보다 크다는 얘기 아니야? 아니, 모든 x에 대하여 fx가 10보다 크다. 무슨 뜻이야? 함수의 제일 작은 값을 구해봐. 그게 10보다 뭐해? 크면 되는 거 아닌가? 똑같죠? 몇 개를 더해도 마이너스 100보단 크대. 그 말은 무슨 얘기야? SN의 무슨 값? 최소값이 마이너스 100보다 뭐하다는 뜻이야? 크다는 뜻이야. 아, 그러네. 이걸 구했을 때 얘가 마이너스 100보다 뭐? 커야 된다는 뜻이야. 그럼 그림 보고 대답해줘. 음수에서 시작해서 양수로 바뀌는 수열이 있거든. 몇 개를 더하면 가장 음수를 많이 갖고 있어. 얘들아, 제일 작다는 건 음수를 잔뜩 갖고 있어야 돼. 그럼 몇 개를 더해야 음수를 잔뜩 갖고 있니? 그렇죠. 여기까지죠. 따라서 얘들아 해석하면 주어진 합은 언제 최소가 돼? 첫 번째 항부터 m 더하기 1번째 항까지 더하면 이게 다 최소가 돼. 이 값이 누구보다? 마이너스 100보다 뭐하다는 뜻이다. 그렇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콜! 네, 콜이에요. 그럼 대충 얘들아 머릿속에 이제 막 머리를 굴려봐. 선생님, 등차수의 합공식, 복잡한 공식 써도 될 것 같은 느낌? 왜? 첫 번째 항은 내가 알아. 첫 번째 항은 알고, 그 다음에 얘들아, D가 자연수라는 거 알아. 그 다음 부등식 나왔으니까 적당히 엮으면 그냥 저 자연수 조건을 통해서 내가 D를 결정할 수 있을 것 같다. 식이, 아니, 지금 얘들아, 모르는 게 뭐하고 뭘 몰라? D 모르지? 또 뭘 몰라? M을 몰라. 그런데 식은 달랑 몇 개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잖아. 맞아 얘들아? 대신 우린 D에 대해서 뭘 알아? 자연수라는 걸 알아. 그러면 제가 부족한 식을 커버해 주겠구나 라고 일단 예상할 수는 있을 것 같아. 거기까지 콜이야. 자, 그러면 식 세워볼까? 자, 식 세우러 갑시다. SN 플러스 1 복잡한 식 쓸 거예요. 2분의 몇 개 더했어요?
초항의 2배. 자, m 더하기 1에서 얘들아 하나 빼. 이게 얘들아 복잡한 등차수열 합공식 아니었나? 이게 얘들아 얼마보다? 마이너스 100보다 뭐 해야 한다? 커야 한다. 맞아, 맞아, 맞아. 뭐 대충 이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맞나요? 그래. 자, 잠깐만. 이거 맞나 지금? 내가 뭘 놓쳤나? 잠깐 볼게요. 놓친 거 있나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얘들아 이걸 우리가 해석을 안 했구나. 뭘 해석 안 했어 지금? 그림만 그려놓고 얘들아 식으로 안 세웠잖아 지금. 누구하고 누구를 더했을 때? 지웠네, 지웠네. 누구하고 누구를 더하면 AM과 AM 더하기 3 요거 하게 되면 뭐가 돼? 0이 되겠네. 맞아 얘들아? 됐네. 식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부등식 통해서 얘들아 D의 범위를 찾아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 안에서 무슨 수? 자연수 결정하시면 D가 결정될 것 같은데. 불러줘. AM은 얘들아 어떻게 쓸 수 있어? 초항. 맞지 얘들아? 더하기 번호에서 하나 빼. 다시 초항 더하기 번호에서 하나 빼. 이랬더니 얼마? 0이요. 여기까지 콜이야. 그럼 잠깐만 D로 묶어. D로 묶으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숫자 얘들아 넘겨. 넘기면 뭐가 되죠? 이렇게 되나요? 맞니 얘들아? 여기까지 됐어? 자, 또 해석해봐. 덩어리와 덩어리를 곱했고요. 90이 됐대. 이건 뭐야? 약수수라는 얘기인데. 그런데 D가 무슨 수야? 자연수야. 맞아 얘들아. D가 자연수가 잠깐 M은 뭐였어? 항의 개수인가? 항의 번호인가요? 항의 번호니까 당연히 무슨 수야? 자연수야. 맞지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자, 네가 1이면 너는 뭐야? 90일 텐데 쓰다 보니까 바보 같은 생각이 들어. 자연수를 2배하고 1을 더했어. 이거 무슨 수야? 홀수니까 얘들아 짝수 오는 건 일단 아예 생각도 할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에 뭐 있어? 2하고 이 설명 이해 가시죠? 그 다음 또 약수 뭐 있지? 3하고 30 안 되지? 그 다음 뭐 있죠? 5하고 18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6하고 15? 지금 내 설명 이해 가시죠? 지금 여기에 누가 오는 걸 우린 찾고 있는 중이야? 홀수가 오는 걸 찾고 있는 거 아닌가? 잠깐만, 홀수가 오는 걸 찾고 있고요. 그러면 조금 더 간지나게 생각해 보시면 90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90에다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지? 네, 2 곱하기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뭐야? 이거에 지금 우리가 약수를 구하는 건데 이쪽에 무슨 수가 왔으면 좋겠어? 홀수가 왔으면 좋겠어. 그러면 선생님 이 설명 여러 번 했다. 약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라 했지? 2의 약수가 뭐 있어? 3의 제곱의 약수, 9의 약수 뭐 있어?
그 다음 5의 약수 뭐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들아 길 찾아가는 거 그게 약수란 말이야. 가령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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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약수 얼마 돼? 1 곱하기 3 곱하기 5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15가 되는 거거든. 맞아? 그러면 이쪽에 무슨 수가 왔으면 좋겠어? 홀수가 왔으면 좋겠어. 그 말은 처음에 얘들아 길 통과할 때 이 길 지나가지 말란 얘기야. 이 길 지나가면 2배 하니까 무슨 수가 돼? 짝수가 되거든. 맞아? 그럼 이 길 통과했어. 이 길 통과했고 그 다음부터는 얘들아 뭘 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첫 번째 경우의 수에서 위에 거 선택했지? 그 다음에 얘들아 세 개 중에 뭘 선택해도 상관없지? 그 다음 또 뭘 선택해도 상관없지. 그럼 3 곱하기 2니까 몇 가지야? 6가지가 있는데. 맞아 얘들아? 6가지가 있고요. 우씨. 우씨. 그럼 얘들아 뭐 있지? 지금 얘들아 45는 뭐 나온 거야? 이거하고 이건가? 그 다음 15는 일관성 있게 합시다. 일관성 있게. 자, 얘하고 얘 하면 뭐라고요? 오케이. 그 다음으로 큰 건 누구야? 3하고 5인가? 15. 그 다음으로 큰 건 누구야? 9인가요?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 뭐 이렇게 있는 거 아닐까? 지금 1은 왜 빼세요? 야. 짝수에다 1 더했는데 얘들아 그게 1이 되진 않을 거 아니야. 맞아 얘들아. 그건 뺐어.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나올까? 5가지가 나오는데. 맞아 얘들아. 오케이. 자, 다 풀었어요. 다 풀었고요. 아, 선생님. 괜한 짓을 한 것 같은데요. 그러네. 괜한 짓을 했구나. 자, 이제 뭘 확인하시면 돼? SM 더하기 1이 누구보다? 마이너스 100보다 뭐하다는 거? 크다는 것만 우리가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간다. 선생님, 왜? 공차 얼마? 2요. 첫 번째 항 얼마? 마이너스 얼마? 45요. 맞아, 얘들아. 잠깐만. 여기 3이면 여기는 얼마야? 30인가? 맞아, 얘들아. 잠깐. M이 1이어도 되나? 되네. M이 자연수란 말이 있어? 아니지. M이 얘들아 항의 번호 아니야, 지금? 그러면 M은 1 이상이니까, 그러네. 그럼 가능한 건 몇 가지지, 지금? 5가지가 맞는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맞죠? 맞죠? 오케이. 그러면 이거부터 볼게. 공차가 큰 거부터 볼게. 공차가 큰 거부터 간다. 밑에서부터 볼게요. 이게 편할 것 같은데 왜? 큰. 두 칸씩 계속 가는 거야. 어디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45. 아우, 너무 길어. 얘는 D가 30이니까 마이너스 4에서 45에 시작해서 몇 칸씩 가는 거야? 30씩 가는 거야. 이게 훨씬 빨리 커질 것 같은데? 불러줘. 첫 번째 항이 얼마고요? 공차가 얼마고요? 30. 더해봐. 얼마야? 더해봐. 얼마야? 여기까지 됐어? 자, 합이 최소가 되는 건 얘들아 무슨 수만 더하는 거야? 음수만 더하는 거야. 두 개 더해봐. 마이너스 60, 얘보다 큰데 만족해.
만족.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다시요. 자, 두 번째는 얘들아, 네가 5야. 그럼 여기는 얼마가 와야 돼? 자, 무슨 얘기야? 공차를 얼마로 세팅하라고 이제? 18로 세팅하래. 첫 번째 항은 얼마였는데? 마이너스 45야. 아까는 30씩 성큼성큼 뛰어서 올라갔는데 이제는 18칸씩 올라가라는 얘기야. 자, 18 더하면 어떻게 돼? 18 더하면 어떻게 돼? 18 더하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럼 음수항들이 이번엔 몇 개가 생겨? 3개가 생겨. 3개가 생길 거고요. 이 3개 더해봐. 당연히 얘들아 마이너스 100보다 뭐해? 커. 따라서 얘들아, 너도 만족해. 자, 9일 때 파트너 누구야? 10이야. 맞아 얘들아. 뭔 뜻이야? 어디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45부터 시작해서 얼마씩 더해라? 10씩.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음수항만 더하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더할 거야. 맞지 얘들아? 그럼 봐줘. 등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니까 얘들아 중점 곱하기 개수 하면 돼. 중점이 마이너스 25고요. 개수가 몇 개? 5개니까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25야. 이거 만족하지 않아. 탈락. 그러면 선생님, 요때는요? 요때는요? 하면 남들이 바보라고 놀릴 거야. 왜? 공차가 작아질수록 음수 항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 아니야?
네.
성큼성큼 가지 않고 쫑쫑쫑 가니까 얘들아 항들이 많아져. 음수항들이 많아지니까 더하면 당연히 얘들아 마이너스 100보다 작아질 거 아니야?
네.
이해 가시죠? 따라서 만족하는 거 누구하고 누구밖에 없어. 얘하고 얘밖에 없는 거지. 위에 있는 세 가지는 만족할 수 없네요. 이 설명 이해 가세요?
네.
그래서 답에 뭘 더하라는 거였어 지금?
예.
D의 값의 합이라고 돼 있으니까 아, 케이스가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이구나. 맞지 얘들아?
네.
답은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오케이.